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화요일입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최근 지속되던 상승세가 잠시 주춤하면서 비트코인 기준 67,000달러가 일시 무너진 모습 또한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4월부터 반복되었던 비트코인의 하락과 횡보에 지친 투자자들의 경우는 이 현재 소폭 조정에도 혹시 다시금 하락이 반복되는 것이 아닌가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긍정적인 소식들이 차고 넘치는 4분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과연 연말 비트코인의 가격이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일단 코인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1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2.12% 하락한 67,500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3.42% 하락한 2,640달러대, BNB가 0.74% 하락, 솔라나가 1.23% 하락, XRP가 0.71% 하락한 0.54달러대 나타내고 있는데요. 상단에 비트코인 dominanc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57.1%, 이더리움 dominance가 13.6%를 나타내고 있네요. 네, 올해 유럽 투자자들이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에 1,050억 달러 이상을 투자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비트코인 ETF에 대한 유럽 투자자들의 관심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라는 소식은 단순히 자금 유입의 문제를 넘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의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 1,050억 달러라는 엄청난 금액이 유럽에서 미국 비트코인 ETF로 유입된 것은 전 세계적으로 비트코인을 단순한 자산이 아닌 장기적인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식하고 있다라는 강력한 시그널인데요. ETF에 대한 투자 증가는 단순한 수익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비트코인이 제도권 안에서 더 깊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2024년 초에 비트코인이 5만 달러를 돌파할 때도 ETF 자금의 유입이 주요 촉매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흐름들을 볼 때 유럽과 아시아에서의 자금 유입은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크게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은데요. 또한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점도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통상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의 증가는 채굴 난이도의 증가를, 이 채굴 난이도의 증가는 채굴 비용의 증가를 일으키며 채굴 비용의 증가는 곧 비트코인 가격 상승의 메커니즘으로 이어지게 되죠. 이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치에 도달했다라는 또 다른 의미는 네트워크의 보안이 더욱 강화되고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이 더욱 안정적인 시스템 위에서 운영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투자자들은 이런 기술적 지표를 보고 더욱 신뢰를 갖게 되며 이는 곧 자산으로서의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생명력을 보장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유입된 자금에도 불구하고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7만 달러를 돌파하지 못한 상황은 일시적인 조정이다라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 과거에도 비슷한 흐름을 보인 적 많았죠. 가격이 단기적으로 지지부진할 때는 많은 투자자들이 기회를 놓쳤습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비트코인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바겐세일의 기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비트코인의 가격적인 측면, 내년이죠. 2025년 세 가지 시나리오를 분석한 내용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최대 28만 5천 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것인데 관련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비트코인 25년 세 가지 시나리오 최대 28만 5천 달러까지 상승 가능하다. 분위 회귀 모델 헤드라인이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2025년에 13만 5천 달러에서 28만 5천 달러 사이로 상승할 가능성이 제기되게 됩니다. 이 비트코인은 주간 수익률 9.84%를 기록하며 67,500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2024년 3월부터 이어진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며 강한 상승세를 보였다. 이제 캐피탈의 공동 창립자인 신하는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이 2025년 예상되는 가격 범위에 하단에 위치한다라고 분석을 했는데 비트코인 분위회귀 모델 2025년 세 가지 가격 범위 제시 시나리오는 이 비트코인의 확률 공간을 분위회귀 모델을 통해 분석 2025년에 세 가지 가격 범위를 제시하게 됩니다. 이 해당 지역은 차가운, 따뜻한, 뜨거운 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다라고 하는데요. 이 모델은 신뢰 구간에 따른 예측을 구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기법이다. 일단 차가운 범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란색이 차가운 범위겠죠. 이제 5만 5천 달러에서 8만 5천 달러 사이인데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이 범위에 속한다. 이는 2025년에 가장 낮은 가격으로 예상되고 장기 목표가가 10만 달러인 이제 상인 투자자들은 이 범위에서 포지션을 구축할 것으로 보인다. 아무래도 영어를 그대로 직역을 한 듯하게 보입니다. 이제 따뜻한 범위는 여기 초록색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8만 5천 달러에서 13만 6천 달러 사이를 이야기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이 범위에 도달하면 소매 투자자들, 즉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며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가능성이 크다. 즉 이제 개미들의 FOMO가 이루어지는 시기가 이 따뜻한 범위이다. 이제 뜨거운 범위는 여기 빨간색 범위겠죠. 13만 6천 달러에서 28만 5천 달러 사이가 이제 뜨거운 범위라고 하는데 비트코인이 이 가격대에 머물 때는 시장이 매우 불안정해지며 가격 급등과 급락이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crypto 시장의 조정기와 투자자들의 피로감 충분히 이해할 만한 상황입니다. 지난 몇 달간 이어진 지지부진한 움직임과 7만 달러를 돌파하지 못한 비트코인의 저항은 이 단기적인 실망을 안겨주지만 여기에는 더 깊은 의미와 역사적 교훈이 숨어 있습니다.
일단 우선 비트코인의 가격은 항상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반감기를 중심으로 주요한 흐름을 만들어 왔습니다. 4년마다 찾아오는 반감기는 시장의 공급을 줄이고 결국 가격 상승의 주요 동력으로 작용해 왔는데요. 이 역사적으로도 반감기 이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가격 저항은 반감기의 힘이 본격적으로 작동하기 전에 일시적인 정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이 비트코인의 다음 상승 사이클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화폐의 역사적 흐름을 보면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인류 역사에서 새로운 형태의 화폐가 등장할 때마다 초기에는 거부감과 혼란이 있었지만 결국 강력한 가치 저장 수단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본위제가 끝나고 법정화폐가 자리를 잡았듯이 비트코인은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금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화폐 진화의 과정에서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은 당연한 현상이며 장기적으로 볼 때 그 가치는 꾸준히 상승할 겁니다. 또한 비트코인이 현재 7만 달러 저항에 부딪혔다고 해서 그 상승 여력이 끝난 것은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과거에도 중요한 저항선에서 여러 번의 시도를 거친 후에 강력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구조적 특성에서 비롯된 것이고 공급이 한정되어 있고 채굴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새로운 비트코인의 생성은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시간과 함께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은 더욱 커집니다. 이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사실도 이를 뒷받침하게 되는데요. 이 비트코인의 네트워크의 보안과 안정성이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해졌으며 이는 비트코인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이 해시 레이트의 상승은 곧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생명력을 상징하며 가격의 일시적인 조정에도 불구하고 이 기술적인 기반이 단단하다라는 것을 증명하는데요. 이 투자자들이 현재의 가격 조정을 두려워하기보다 이를 장기적인 투자 기회로 봐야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의 시장은 비트코인의 가치를 더욱 확고히 하기 위한 과정일 뿐이며 이러한 조정기를 거치면서 더 큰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그 어떤 자산보다도 독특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반감기 주기와 화폐의 역사적 진화를 고려했을 때 비트코인의 상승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이 단기적인 시장 흐름에 휘둘리기보다는 비트코인의 근본적 가치를 이해하고 장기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리플의 공동 설립자이죠. 크리스 라센이 해리스 캠프에 1,000만 달러 상당의 XRP를 대거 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단 먼저 관련 내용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리플 공동 설립자 라센 해리스 캠프에 1,000만 달러 리플 기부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공동 창립자이자 회장 크리스 라슨이 카멀라 해리스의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 캠프에 XRP를 대거 기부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예, 라슨은 해리스 캠프에 1,000만 달러 상당에 달하는 XRP를 기부했는데 라슨은 월요일 X.com에 올린 포스팅에서 정치행동위원회인 퓨처포워드에 1,000만 달러의 XRP를 기부한다라고 밝히며 해리스의 암호화폐 부문 핵심 지지자로 이름을 올린 바 있다. 이 크리스 라슨은 민주당이 암호화폐를 포함한 기술 혁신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가져야 할 때라며 해리스가 미국 기술이 세계를 지배할 수 있도록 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게 됩니다. 이제 한 반면 현 리플의 최고 경영자 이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포함한 경영진들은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후보 당선을 위해 기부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라면서 내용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리플의 공동 창립자인 크리스 라슨과 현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정치적 입장에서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것은 단순한 이념의 차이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리플이 미국과 전 세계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전략적인 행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라슨이 카멀라 해리스 캠프에 1,000만 달러 상당의 XRP를 기부한 것은 민주당이 기술 혁신을 수용하고 암호화폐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유도하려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는 XRP가 미국의 규제 환경 속에서 안전한 입지를 다지기 위한 하나의 포석인 것이죠. 이 해리스는 민주당 내에서 암호화폐 부문을 지지하는 대표적인 인물로 자리 잡을 수가 있고 이는 리플에게 우호적인 환경을 조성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라슨의 기부는 리플이 단순한 기술 회사가 아니라 미국의 기술 혁신을 선도할 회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이 미국 내에서 XRP를 더욱 제도권으로 들어가도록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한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기사에 나온 것처럼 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선을 지지하면서 암호화폐 규제보다 완화적인 공화당의 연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는 비즈니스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 완화를 통해 기업들이 더욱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갈링하우스는 이를 통해서 XRP가 미국 내에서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폭넓게 사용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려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 거죠. 이 두 공동 창립자의 상반된 정치적 행동은 리플의 생존과 성장을 위한 다각적 접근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크리스 라슨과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각각 민주당과 공화당이라는 양대 정치 세력과의 관계를 구축함으로써 XRP가 어느 정치 세력이 집권을 하든 불리하지 않도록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이는 결국 XRP가 규제적 장벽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탄탄한 입지를 다지도록 하는 계획의 일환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정치적 후원은 단순한 기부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리플이 장기적으로 미국의 정치적 환경 속에서 어떤 방향으로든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드는 전략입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 두 공동 창립자의 행동을 XRP의 가치 상승을 위한 이중 방어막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과연 현재 우리가 맞이한 2024, 2025 불장에서 XRP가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게 될 것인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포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조정의 영향일까요? 2포인트의 전날 대비 좀 내려갔지만 많이 하락하진 않았습니다. 투자 심리 여전히 굳건하게 유지되고 있는데요. 70포인트 기록하면서 그리드 탐욕 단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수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처음 해리스가 나왔을 때만 해도 이 트럼프가 뒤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컨벤션 효과가 점점 사라지면서 승기를 트럼프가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이 트럼프라는 사람은 사실 한국 입장에서는 좀 기분 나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미국 대통령이 되든 그 사람은 미국을 위해 일할 사람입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또 대놓고 한국을 ATM이라 부르는 사람이죠. 그럼에도 트럼프의 당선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 때문입니다. 이 해리스 후보는 crypto에 대해서 나름 긍정적인 발언을 하기 시작은 했습니다. 그런데 잘 봐야 하는데 속으면 안 됩니다. 이 해리스는 블록체인 산업의 발전을 이야기하면서도 계속해서 규제를 이야기합니다. 이 규제를 잘 마련하기 위해서 투자자들을 보호해야 되겠다라는 건데 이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지금 SEC의 입장과 똑같습니다. 이 투자자 보호를 이야기하면서 막무가내로 crypto 프로젝트들을 때려잡고 있는 거죠. 반면 트럼프는 완전히 crypto로 기울었습니다. 이 비트코인을 막을 수 없다라면 미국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통제를 하자라고 대놓고 말을 합니다. 차라리 이렇게 속에 있는 이야기를 다 해버리니 crypto scene에서는 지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게다가 아예 crypto 프로젝트를 시작해버렸죠. 적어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비트코인을 규제한답시고 이상한 짓을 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SEC 위원장 교체에 대해서도 기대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이 지금의 SEC가 가지고 있는 일관성 없는 태도에 대해서 비판하며 친crypto 인사를 위원장에 앉히게 된다면 crypto 발전 가능성은 한층 힘을 받게 됩니다. 일례로 SEC와 리플의 소송을 들 수가 있는데 사실 과거 소송을 시작할 때만 해도 XRP의 증권성에는 모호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증권성이 있고 다른 면에서는 그렇지 않았죠. 그런데 소송을 진행하면서 XRP가 증권이 아니다라는 확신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특히나 2023년 7월에 나왔던 약식 판결의 결과를 보면 토레스 판사는 초기 기업 판매분만 증권성이 있다라고 보았고 개인 판매분은 증권이 아니라고 봤습니다. 리플은 현재 리플 USD를 이 스테이블 코인을 내놓으면서 자체 생태계 확장에 집중하는 모습이죠. 이렇게 되면서 XRP는 은행 간 자금 이동을 위한 일종의 유틸리티적인 성격이 더욱더 짙어졌는데요. 이런 변화 속에서 트럼프가 SEC 위원장을 바꿔만 준다라면 시장은 큰 전환기를 맞을 겁니다.
당장 트럼프가 당선이 될 경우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점은 뭘까요? 이 11월 대선이 이루어진다라고 해도 결과는 바로 나오지 않습니다. 심지어 바이든 대 트럼프 때는 2월에 취임을 했죠. 이 미국 선거 시스템 자체가 매우 복잡하고 박빙의 경우는 소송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가 묘하게 2024년 말에서 2025년 초에 걸려 있습니다. 이 시기는 비트코인 사이클과 겹쳐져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는 때인 거죠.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은 이런 움직임에 불을 붙일 겁니다. 한국의 대선 테마주라는 게 있습니다. 어중이 떠중이 다 붙는 게 대선 테마주입니다. 그런데 이 미국 대선 테마는 놀랍게도 비트코인이 되어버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만큼 친비트코인 인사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렇다 보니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은 비트코인의 폭발적 수요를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전략적으로 자산 목록에 비트코인을 가지게 될 것이고 실제로 지금도 미 FBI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월렛이 전체 보유 top 10 안에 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의 비트코인 보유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더구나 중국 역시 비트코인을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두 국가 사이의 경쟁이 붙는다라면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는 더 커질 겁니다. 사실 금은 중국이 비빌 수 없지만 비트코인 정도는 미국에 비벼볼 수 있기 때문이죠. 비트코인 투자자들은 이런 수요를 행복하게 지켜보기만 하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현재 우리는 너무나 좋은 시기 속에 실제적인 투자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